이번 동작은 고관절에 우리가 방금 내회전이라고 해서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넣는 동작을 운동했습니다. 이번에는 이 고관절이 바깥으로도 열려야 돼서 이 동작을 해볼 거예요. 백스윙 시에 고관절이 이렇게 접히기도 하시지만 여기서는 바깥으로 가는 움직임이 일어나줘야 되고요. 임팩트 시에는 여기가 안쪽으로 접히면서 여기가 늘어나줘야 되기 때문에 양쪽의 골반의 안쪽과 바깥쪽 움직임, 바깥쪽과 안쪽의 움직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번에는 골반을 바깥으로 회전하는 근육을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분처럼 바로 스파인에서 허벅지를 아까처럼 똑같이 내십니다. 동작은 내회전을 하실 때와 똑같은데 이번에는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골반과 90도가 될 수 있도록 꼭 유지를 해주시고, 이 상태에서 상체는 기대 주시고 본인이 가능한 만큼 무릎만 이렇게 들어 올리게 됩니다. 그러면 고관절의 안쪽이 회전을 이렇게 하거든요. 자, 다시 둘, 이렇게 둘 회전하시고 한 번 더 셋. 가능한 만큼 무릎을 최대한 들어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쭉, 네. 이게 동작이 잘 되시는 분들은 상체를 조금 더 세우시면 훨씬 더 고관절에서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상체를 세운 다음에 여기서 무릎만 들어 올리는 동작을 하면 조금 더 타이트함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세 개만 더 하시고 하나, 둘, 이때 발바닥이 기준을 두고 회전을 이렇게 하시면 고관절 운동이 되십니다. 자, 마찬가지로 상체를 일으킨 다음에 골반을 푸시면 조금 더 안전하게 일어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